오늘은 2025년 6월 30일 VIP 리포트에서 추천된 종목, 바로 다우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장에서 10%만 먹어도 감사한데 이 종목은 한 달도 안 돼 17.23%를 줬다고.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오르기만 한 종목이 아닙니다. 의도된 흐름, 계획된 진입, 그리고 예측 가능한 시나리오로 움직인 종목입니다. 시장은 무작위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정확한 흐름을 읽고 준비한 자에겐 기회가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다우기술이 왜 그 시점에서 포착됐는지, 어떤 근거와 전략으로 추천됐으며 결국 왜 17.23%라는 수익률을 만들어냈는지 하나하나 차분하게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매수 구간입니다. VIP 리포트에서 제시된 분할 매수 가격은 33,750원에서 32,000원 구간, 그리고 그 아래로는 철저하게 통제된 리스크, 손절가는 29,000원, 손절은 반드시 지킬 종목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제시가 아닙니다. 투자의 계획이자 행동의 기준입니다. 시장에선 늘 유혹이 있고 공포가 따릅니다. 그 유혹과 공포를 넘어서려면 사전에 설정된 매수 손절 기준이 명확해야 합니다. 이 구간에서 실제 주가는 흔들리긴 했지만 정해진 전략을 따랐다면 그 이후의 상승 흐름은 예측 가능한 보상이었습니다. 그럼 이 종목이 추천됐을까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수급 흐름입니다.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유입 중이었고 외국인 투자자는 무려 7일 연속 순매수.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단순히 하루 이틀 들어온 흐름이 아니라 별표 별표 추세적인 매수 흐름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특히 기관의 매수는 기획된 움직임일 가능성이 크고 외인의 연속 매수는 정보 기반 접근을 시사합니다. 두 주체가 동시에 들어오고 있다는 건 이 종목을 누군가는 진지하게 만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술적 흐름도 매우 정교했습니다. 먼저 일봉상 이평선이 정배열 구조로 전환 중이었습니다. 이건 상승 흐름이 시작되는 전형적인 구조죠. 그 와중에 단기 이평선이 확장 국면에 진입하면서 가격의 탄력이 점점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는 1차 상승 이후 오랜 기간 동안 이어졌던 기간 조정이 마무리되었다는 것. 이건 세력 입장에서 물량 소화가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나서 등장한 것이 상승 지지선인 11선을 기반으로 한 재차 반등, 고점 돌파, 그리고 대량 거래를 동반한 돌파갭 출현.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명확한 패턴이며 강한 의도를 가진 움직임입니다. 차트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 속에는 항상 누군가의 의도가 숨겨져 있고 이 종목은 그 의도를 읽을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이후 다시 조정이 나왔지만 이건 급락이 아니라 거래량을 동반한 기간 조정, 즉 한 차례 올리고 나서 재정비를 하며 다음 레벨을 준비하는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흐름 때문에 리포트에서는 추가 조정 시 기술적 반등 구간 진입 예상이라는 구체적인 해석이 포함됐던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이후 주가는 다시 반등하며 추천가 대비 17.23% 상승, 목표가를 향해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종목의 1차 목표가는 38,000원, 오버슈팅 시에는 최대 45,000원까지의 상승 가능성이 제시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목표가 숫자 자체가 아니라 별표 별표 어디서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별표 별표에 대한 전략이었습니다. 이 종목 역시 거래량이 급격히 커지지 않는 한 조정 시 분할 매수 접근이 유효하다는 해석이 함께 제시됐습니다. 이건 매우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그 어떤 종목도 항상 직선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흐름을 보고 기다릴 줄 아는 투자자만이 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우기술은 시장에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시점에서 포착되었고 수급, 기술적 흐름, 심리적 지지선, 전략적 진입 포인트까지 모두 갖춘 종목이었습니다. 결과는 말해줍니다. 플러스 17.23%, 짧은 시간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준 종목. 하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분석과 철저한 준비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흐름을 미리 읽고 전략을 갖춘 투자자와 그냥 이 종목 좋다더라는 말에 따라 들어간 투자자, 누가 수익을 가져갈까요? 그 차이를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더 많은 실전 전략과 정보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밤을 잊은 투자자 네이버 밴드 클럽에 가입해보세요. 이곳은 단순한 종목방이 아닙니다. 하루가 끝난 밤에도 시장을 읽고 종목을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투자 전략을 공유하는 커뮤니티입니다. 주식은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같은 방향을 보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에서 밤을 잊은 투자자를 검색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내일의 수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우리는 더 많은 투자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분석으로 이기는 투자, 그 길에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